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어제는 어, 우리 회원님들이 종목 신청해 주신 게 일곱 종목이 돼서 좀 많았던 데다가 시간이 좀 많이 늦어졌었어요. 그래서 시황 분석을 못 해드렸고요. 오늘은 반대로 또 종목 분석 의뢰를 안 해주셔서 어제, 아, 어제가 아니죠. 오늘 낮에 그 장중에 이렇게 많이 대응을 하고 뭐, 어, 이런 날에는 음, 뭐 별로 이렇게 궁금한 종목이 좀 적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그 시황, 어제하고 반대로 시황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상법 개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관세 국면이 이제 조금 지나가는 느낌과, 그 다음에 미국 증시가 어, 조정이 좀 나올 것 같다가도 계속 반등 반등, 예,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어제는 이제 보합권에서 조금 움직였다면 오늘은 다시 선물지수가 상승하고 있어서 지금 미국 증시가 올라갈 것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여기에, 어, 증시에 이제 고객 예탁금이, 어, 육, 육십오조 원까지, 칠십조 원 돌파했다가 육십오조 원까지 오조 원 넘게 빠졌었는데, 이제 다시 한, 어, 한 이조 원 가까이 이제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증시는 조금 더 여유를 찾고 아무래도 어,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그런 국면이 되다 보니까 이것저것, 어, 이런저런 이유들 다 고려해서 오늘 증시가 생각보다 좋은 흐름이 이제 나와줬습니다. 자, 오늘 이제 우리 시-, 어, 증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가 칠백일 종목이 올랐고요. 백구십구 종목이 빠졌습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영 점 육 퍼센트 올랐고, 근데 코스피 백 보시면 영 점 영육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대형주가 이끈 게 아니라 중소형주들이 골고루 증시 코스피를 좀 이끈 그런 하루였고요. 코스닥은 구백구십칠 종목이 올랐고 육백삼십사 종목이 빠졌습니다. 영 점 칠팔 퍼센트 올랐고요. 자, 코스닥 백오십 영 점 육사 역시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가 좀 이끈 장세를 이끈 그런 하루였습니다. 코스피는 삼천백삼십삼까지 올랐고 코스닥은 이제 다시 또 팔백 포인트 도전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개인만 샀고요. 코스닥은 외국인과 개인이 같이 샀습니다. 기관은 양 시장 모두 매도가 나왔습니다. 지금 증시 보시면 선물지수가 영 점 이 퍼센트대 미국 선물지수가 올라가고 있고요. 원달러 환율은 영 점 이사 퍼센트 삼, 어, 삼 점 삼 원 올라서 천삼백칠십육 원대 기록을 했고요. 국제 유가는 영 점 오구 퍼센트 올라서, 어, 육십팔 달러대 기록을 했습니다. 지금 환율만 잠깐 보면 천삼백, 어, 칠십육 점 칠, 약간, 아주 약간 더 이제 올라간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 코스피는 장 초반에 보합권 등락을 보이던 코스피가 개인 매수세 확대로 상승 전환하면서 장중에 연고점을 재돌파를 했고, 자사주 의무 소각 법안 발의에 따라 자사주 비중이 높은 증권이나 보험, 지주 어, 업종 중심으로 강세를 보였다. 또 코스닥은 외국인과 개인의 동반 순매수와 지배구조 개혁 기대감에 코스피와 함께 동반 강세를 보여줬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코스닥 시장 보면은 자사주 의무 소각 법안 발의 소식에 상승 마감, 이런 제목으로 자사주 의무 소각 관련 법안 기대감에 관련주들이 지수 상승을 견인하며 상승 출발한 코스닥 지수가 화장품 등 이 분기 실적 기대 업종이 강세를 보이면서 크게 올랐다. 또 외국인과 개인들 매수세 기반으로 통신 및 운송 창고 등이 강세를 보인 반면 트럼프 대통령의 청정에너지 세액공제 축소 행정명령에 관련주들이 약세를 보였다. 업종별로 조금씩 엇갈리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시총 상위주를 보겠습니다. 어, 시총 상위주를 보면 일단 뭐, 어, 코스피는 시총 상위주들이 아주 좋은 흐름 나오지는 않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시총, 어, 삼 위 삼성바이오로직스 정도 올랐을 뿐 뭐 크게 오른 종목이 별로 안 보이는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사 퍼센트대 올랐고 삼성물산이 이 퍼센트대 올랐습니다. 자, 반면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삼 퍼센트대 하락, 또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금융주들이 하락세 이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고요. 자, 코스닥을 보면은 반대로 좀 좋은 흐름이 시총 상위주들 중심으로 나왔는데 오늘은 에이비엘바이오가 한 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삼천당제약이 이 퍼센트대 올랐습니다. 반면에 클래시스가 이 퍼센트대, 코오롱 티슈진도 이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업종 보겠습니다. 코스피는 증권업종이 가장 좋았는데요. 어, 부국증권이 상한가, 신영증권이 십육 퍼센트대, 부국증권 우선주가 십사 퍼센트대, 상상인증권이 십삼 퍼센트대, 예, 이런 식으로 많이 올랐네요. 반면에 전기 가스 업종이 제일 많이 빠졌는데 한국전력이 삼 퍼센트대 하락하면서 업종 전반의 하락, 그 약간의 그 왜곡된 뭐 그런 결과를 보여주긴 했지만 업종 대표주인 한국전력의 약세가 이런 결과 초래했습니다. 반면에 코스닥은 통신업종이 제일 좋았는데요. 인포바인 상한가, 더즌 십 퍼센트대, 한국정보통신 사 퍼센트대 올랐고, 기계 장비 업종이 제일 많이 빠졌는데 브이엠 육 퍼센트대, 킵스파마 오 퍼센트대, 넥스턴바이오와 저스템이 사 퍼센트대 빠졌습니다. 자, 코스피 제약 상승 종목 대웅이 십칠 퍼센트대, 일성 아이에스가 십삼 퍼센트대, 일동제약이 십 퍼센트대 올랐고, 하락 종목은 오리엔트바이오가 이 퍼센트대, 진원생명과학이 일 퍼센트대 빠졌습니다. 코스닥 제약 상승 종목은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가 어제 약세를 보였는데 오늘은 십팔 퍼센트대 급등이 나왔고요. 대한약품과 테고사이언스가 오 퍼센트대 올랐습니다. 반면에 하락한 종목은 바이오 에프디엔씨 오 퍼센트대, 로킷헬스케어와 케어젠이 삼 퍼센트대 빠졌고, 자, 공매도 거래 대금상위 종목은 코스피가 삼성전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현대모비스, 에스케이하이닉스 순이었고, 코스닥은 알테오젠, 에코프로비엠, 에이치엘비, 리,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순이었습니다. 공매도 거래 비중상위 종목은 코스피가 이에스알 켄달 스퀘어 리츠, 부광약품, 엘지생활건강, 삼성화재, 현대모비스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넥스틴, 코오롱 티슈진, 파트론, 에이치엘비, 휴온스 순이었습니다. 자, 지금 선물지수가 이제 이 퍼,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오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음, 다우도 뭐 백 얼마, 에스앤피 오백이 십일 점 오, 나스닥도 뭐 한 칠, 칠, 팔십 포인트 정도 이제 오르고 있는데, 어, 지금은 어떤가 잠깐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다우가 백이십이, 에스앤피 오백이 십삼, 나스닥이 사십이. 어, 약간 이제 조금 다르네요. 시장별로 조금씩 이제 오르고 내리고 하는 그 폭은 다르지만 어쨌든 상승하는 그 흐름이 나오는 건 세 지수가 이제 다우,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이 공이 다 조금씩 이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네, 이제 미국 증시의 상승은 물론이고 우리 증시도 이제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데, 중요한 거는 상승 출발하는 게 아니고요. 상승해서 뭐 영 점 이 퍼센트 안팎의 상승 출발이 나온 뒤에 그 다음에 흐름을 어떻게 가져가느냐, 이제 여기에 달려 있거든요. 이제 이거를 최근에 보면은 미국 증시가 아주 장중에 급등락을 반복을 합니다. 어제도 그랬어요. 어제 새벽에도 급등했다가 급락했다가 급등했다가 뭐 급락했다가 하는 그런 식으로 시장의 분위기가 아주 그 요동을 치고, 어, 개인 투자자들이 놀랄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 계속해서, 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좀 유의해서, 어, 보실 필요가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지금, 어, 이제 미국 종목들, 주요 종목들 현재 그 시초가 어떻게 나올지 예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테슬라를 먼저 보겠습니다. 테슬라 영 점 사 퍼센트 상승 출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엔비디아가 영 점 삼팔 퍼센트 상승 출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티에스엠씨가 일 점 일칠 퍼센트 상승 출발 예상됩니다. 또 루시드 그룹이 여-, 마이너스 영 점 팔칠, 그 다음에 리비안 오토모티브가 플러스 영 점 삼, 네, 엇갈리고 있네요. 그 다음에 머크 영 점 사칠 플러스, 일라이릴리 영 점 오팔 퍼센트 상승 출발 예상되고요. 포드 모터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 출발 예상됩니다. 오, 지금 상, 전체적으로 다 좋은데요. 코인베이스 글로벌 영 점 오육 퍼센트 상승 출발 예상되고, 서클 인터넷 그룹이 영 점 오이 퍼센트 상승 출발. 그 다음에 양자컴들 조금 볼까요? 아이온큐 일 점 오구 퍼센트 상, 일 점 육이 퍼센트 상승 출발 조금 올라가고 있네요. 상승 출발 예상되고, 디웨이브 퀀텀이 일 점 팔일 퍼센트 상승 출발이 예상이 되고요. 리게티 컴퓨팅이 영 점 구 퍼센트 상승 출발 예상됩니다. 퀀텀 컴퓨팅은 영 점 사팔 퍼센트 상승 출발 예상되고, 알킷 퀀텀이 사 점 일 퍼센트. 네. 요새 최고의 유망주 아닌가 싶고요. 또 약간 중소형주들, 중소형이라기보다 소형주들, 양자컴들 좀 좋은, 최근에 아주 급등하고 있는 또 종목들이 있어서 그런 종목들도 관심을 좀 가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오늘 지금, 예, 좀 늦어졌는데 오늘 이 정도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좀, 어, 미국 증시 흐름 좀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양자컴도 어제 급등 급락 급등하다가 결국 하락 마감을 했거든요. 오늘 이제 일단 출발 가격은 좋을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흐름이, 어, 이어질지, 이제 상승 출, 사, 상승 추세를 만들을지 아니면 여기서 하락으로 타-, 전환을 할지, 이런 것들도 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